어디가? 포친키? 좋아.
방금 너무 찾았어요.
꿀잼이구만. 미용 전공하셨어요? 어, 대박.
그 전에 그냥 미용도 조금, 조금, 엄청 조금 했어요.
우리 집도 개, 우리 집도 개 키워요. 근데 유기견이었는데 옛날에 학대받아가지고 겁이 진짜 많아요.
유기견 키우는 사람도 뭐.
알고 있어요.
아, 왜 나만, 나만 여기 떨어가 주냐고. 나 여기서 벽에 붙어서 떨어졌어.
저는 그거 전공했어요. 승마.
승마,
네, 승마요.
승마 타는 사람들이 허리가 그렇게.
아니야, 아니야, 나 그냥, 스- 나 그냥 승마도 해. 재활 승마 안 해. 나 저번에 장애 새끼랑 싸울 뻔했다니까. 개새끼 존나 시비 걸어가지고. 확실히 그런 게 있지. 그래, 애들이, 그러니까 장, 장애인 애들이니까 그거를 애들이 막 그래도 좀 참아야 되는데 걔는 너무 까불더라.
나 권총 하나 먹었는데 먹을 게 없다.
자,
아, 누가 싸요?
자기장 개멀어. 자기장 개멀어. 너 맞는 거지, 준영아.
아, 쏘지 마세요.
누, 지금 누구 맞는 거야? 너 맞았는데?
쏘지 마세요. 저요.
음,
아, 얘 자꾸 나 찾아. 변태 새끼인가 봐. 아, 진짜. 아, 좀, 오지 말라고. <laughs>
몇, 몇 층에 있어요?
우리 싸운다. 지들끼리 싸운다. 아, 여기 집에 올라온다. 이 새끼 여기 있는데. 권총으로 잡. 어, 나 권총으로 잡았어. 대박. 이 새끼 기어서 어디 가냐. 아, 총알 없. 아, 아. 아, 씨발. 너 총 뭐야? 너 총 뭐야? 붙이고 어디?
음.
여기 별론데.
준영아, 너, 아이고, 준영아, 너 헬멧 몇 렙, 열 렙이야?
어. 아, 살려주라 진짜. 너 씹새끼 일로 와. 병신. 여기 스카이 있어요.
오, 저 갑니다.
<coughs> 아, 목매요. 목매여서 <laughs> 빨리 말한다고.
I got supplies.
이 곳에 있어요. 이 피 찍은 곳에.
일 층이에요?
이 밖이에요, 밖. 밖인데 시체 있어요, 시체.
어, 어, 네.
자기야 뭐 필요해? 말만 해. 미안, 나도 에밀력 들고 있어서.
아, 짜증나.
내, 내 스크스 줄까? 나 안 쓸 건데. 그래. 받으러 와.
파밍 개망했는데?
여기 오자는 사람 누구, 누구야? 아, 제발 뭐 하나만 제대로 나와라. 집이 비었는데 그냥 아주 그냥. 나 발소리 들리는데? 아, 깜짝아.
아, 씨, 야, 나 기절. 아, 아, 나 죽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구하러 가야 돼. 너 멀다.
일로, 일단 나한테 와. 저 새끼 아직 여기 있어.
응?
응, 나 그거 파밍 안 했는데? 저 죽은 거 아직 걔가 안 먹었을 거예요. 저, 저 차, 집안에 있다, 집안에, 집안에. 오른쪽 집안에. 왼쪽, 왼쪽. 왼쪽.
응.
그, 아니, 다시 구십 도 왼쪽, 구십 도 왼쪽. 구십 도 오른쪽. 어. 하나 더 있, 하나 더 있네. 장전해야 될 것 같은데. 개꿀이다. 왜 안 써요?
에이미 쓰레기.
띠용? 준영아, 너 여기로 와줘야 돼. 응.
왜요?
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. 하, 하나 더 있는데.
발소리 개 많아. 조졌어. 아니, 그거 말고 발소리 뛰어.
아니야, 아니야. 세, 세 명 있어, 세 명.
아, 기절하는. 어디 들어가, 어디로 들어가.
준영아, 여기, 여기 파밍 안 한 거 진짜 개 많아.
좀, 좀. 아, 온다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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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
어?
미안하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요집, 요집, 요집. 에스더블유 방향 집.
나이스.
자기야, 나 살려주세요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일 층 창문, 일 층 창문. 빼꼼한다. 나 보고 있어.
개무서워.
나 째려본다, 나 째려본다.
나이스, 나이스.
어. 아, 하나 더 있다. 이 층 있다, 이 층 있다. 이 층인 것 같아.
<laughs> 저승사자야.
아니야, 한 마리 더. 나 살릴 수 있겠어?
온다, 온다, 온다.
제발 오는데? 이 층에, 이 층 창문 총 봤어. 제발. 여기 바로 있네. 새끼. 먹어라, 이 새끼야. 응, 오케이.
나이스.
파밍하자, 파밍. 어, 여기 팔 배.
시체, 안, 시체 안 먹고 개 많아.
같아. 나 왜 두 개밖에 못 봤지? 저것도 안 먹는 거야.
에이케이. 자기 팔 배율 필요 없지? 나도 필요 없는데. 팔 배율 말고 다른 배율 필요한데. 어, 먹었, 먹었어, 먹었어. 다 털어먹. 팔 배율 버려. 우리 이제 슬 가야 되지 않을까? 팔 배율 안 쓰고, 나 저격총을 안 쓰는데 어떡해. 가자, 가자. 응, 시체 웬만하면 파밍했어. 차 없어.
어떻게?
온다.
죽는 거 아니야?
아, 아프겠다. 어, 개 아프겠다. 가다 보면 차 있겠지 뭐. 이거 첫 자기장 아니잖아. 좀 차 찾아야 돼. 찾아야 돼. 많이 안 아픈데? 충분히. 와, 나 구상이 하나도 없, 아, 있네. 다섯 개 있네. 자기야, 이거 타고 가자. 고기 어딨어? 일로 나 좀 태우러 와봐. 네? 어.
진짜? 어, 그 종장님 거 파밍 안 하고 왔어, 우리. 스트레스는 아닌데. 나 그냥 엠포에 에이케이인데.
<coughs>
어, 깜짝아.
응? 응.
나간 줄 알고. 음,
으.
아, 어, 아파라.
졸고 있었어. 일 등 가능?
제가 있어서 가능해요.
자, 누구 자기장 맞고 죽었네.
어디까지 가요?
기름 있어? 어, 어. 드리프트.
왕년에 카트 좀 했겠는데. 왕년에 카트 좀 했겠는데. 사람 있다. 저기 있네. 한 명인 것 같은데. 혼자야, 혼자. 어, 여기 있다.
왜 안 써, 왜 안 써?
뭐지, 이거? 위에 한 명 더 갔고.
나이스. 개잘해, 개잘해. 아래 기절한 거 템 안 먹어요?
기절한 애, 아니, 밑에 죽은 애 거 먹었어? 걔 혹시 갑바 있어? 아씨, 나 갑바 거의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네.
이거 하고 더 할 거야, 준영아?
삼 번님 괜찮으세요?
네? 어, 저도 상관없어요. 저 자다가 온 거예요.
바퀴 터트려봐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응. 자기를 쓸 수는 없. 근데 왜 나만 여기 내버려두고 혼자 거기 있어? 아, 이거 왜 자꾸, 아, 진짜. 쓰러질 뻔했다. 응? 자기 피 좀 채우지? 아, 진짜? 다리 어디에? 어디 있어? 너 사배 안 끼고 있었대. 여기다 끼고 있어야지. 아, 아씨. 열받아 죽겠네.
아, 저기. 어. 준영아, 두 명인 거 맞지?
왜? 어딘데? 나도 걸러 갈게.
자기장 어떻게 줄라나? 기다려도 되지 않아? 자기장 그 자기장? 괜찮은데?
왜? 야, 어딘데? 어, 나 맞았어. 어디길래 나 때려?
저기 끝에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있어요. 저기 끝에. 오른쪽 엄폐물에.
Enemies ahead!
내가 눈이 안 좋은 거야, 뭐야? 아, 쟤네도 팔배인가 봐. 나 맞춰봐. 나, 나 무서워. 소음기.
쟤네 차 바퀴 터뜨려버릴까? 내가 터뜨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.
한 발씩 한 발씩 단, 단발로 쏘는 게 나을걸요?
막고 있는 거 맞아?
바꾸는 거 같, 그런 거 같아. 터졌다. 터진 거 같아. 쏜다, 쟤네 쏜다.
나 안 맞아? 에이케이로 싸워야지. 반동개 있으면.
쟤네 차 아작 나가지고 쟤네 뒤 걸어와야 돼. 막고 있는 거.
저거 차 맞는 거 맞지?
다음 자기장 때 밖으로 잡히지 않을까? 어떻게
이 정도면 터졌지 않을까?
다 그냥 세 개나 터졌을 것 같아. 온다, 온다, 쟤네 온다.
어, 바다로 떨어진다.
뛰어내렸다.
한 명. 한 명 바다로 뛰어들었어. 어디인지 모르겠어.
밑으로 잠수, 밑으로 잠수.
한 명 바다로 빠졌는데? 고개를 안 내미네? 이거? 얘 숨 달릴 텐데 왜 안 올라오지? 바다에 뛰어드는 애는 뭐지?
왔다. 저기 왼쪽, 왼쪽, 왼쪽 다리 밑에. 잠수했다.
어디?
나왔다, 또 나왔다.
그래도. 아,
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.
있어.
기절.
다리 차와요? 다리 차와요? 아니요.
바퀴가 안 터져? 오케이.
Nice, nice, nice.
연막을 피워.
차 터치는 게 낫지 않아, 준영아?
어, 나 왜 밑에 기절한 애가 킬이 안 뜨지?
어, 온다. 음, 아니네.
아니, 내가 다리 밑에서 죽인 애가 킬이 안 떠. 혼자였는데. 쟤네 살렸어? 어, 씨, 어디서 쏘냐? 팔각정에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쪽에서 한 명이 나 쐈는데?
Enemies ahead!
아, 폭으로 자꾸 쏘고 있어.
여덟 명.
아니, 왜, 왜 일어서? 왜 일어서? 어, 자기장. 아니, 다리 밑에서 죽은 애가 자꾸 킬이 안.
그러네, 살렸나 보다.
아니야, 걔 혼자 수영해서 온 애야.
그냥 살린 것 같은데? 시간, 시간이 너무 지났는데.
소름 돋는다. 뭐 하는지. 나 너무 잘 보이는 곳에 있나?
갑바 다 벗겨졌는데 나. 뭐가 와.
계단에 있는. 나이스.
어, 어, 뭐, 뭐야, 나 뚝배기, 나 뚝배기 왔어.
또 올라간다, 올라간다.
뚝배기 깨졌어. 뚝배기 깨졌어. 뚝배기 날라갔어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나 벌거벗었어, 머리.
피 채워야 될 것 같은데.
어. 어, 머리. 도와줘. 근데 머리가 없어. 갑바도 없어. 나 그냥 방금 비행기에서 내렸다 해도 아무 이상할 일 없을 만한 길이야, 지금. 아이씨, 어디 가서 갑바 먹는 거야. 조용히 있자, 조용히 있자. 쫄려, 쫄려. 개 쫄려, 개 쫄려. 아니, 여기 다리에 있는 애들 다 죽은 거야?
아니, 안 죽었어요. 안 죽었어.
자기 거, 거기 보고 있어. 내가 얘네 보고 있어.
어.
자기장 꿀인데.
미쳤다. 안 가게.
근데 난 대가리가 없어. 안 되겠다. 갔다 와야 되겠어, 난. 어. 자기 어디가? 여기서 애를 죽였는데. 아, 아, 자기야 미안. <laughs> 자기야 미안해. 뚝배기 먹으러 갈라다가. 근데 어디 있는지라도 봐줄게 내가. 못 봤어. 카구팔이야. 카구팔인 거 안, 알았어. 근데 그 다리 밑을 본 거 보면은 저기 바, 저기 바위 위쪽이지 않을까?
응. 드, 어, 옥상, 옥상.
아, 저기 이 층 있다.
아. 한 판 더, 한 판 더.